축구를?
아니, 그러니까 1년 전에 해가지고 계속 1년 전에는 계속 한 2주에 1, 2주에 한 번씩 했었는데.
네. 그걸 몇 년 오랫동안 하신 거예요?
네, 근데 네, 1년 전에.
그럼 그건 계속 뭐 밟히신 거예요? 아니면 뭐
좀 밟힌 적도 있고 계속 물리적으로 이렇게 아, 뽑히진 않았어요.
그래도 뽑히고 막 그러셨어요?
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피멍 들면서 빠졌다 안 빠졌다 빠졌다가 났다가 빠졌다가 났다가 계속 반복했거든요.
네. 아, 빠다바. 그러면서 아마 손상이 돼서 이런 거고, 이걸 하면은 이제 아마 완전 정상 발톱으로는 되진 않을 거예요. 한번 제거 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지금 여기가, 요 위치 아프시단 거잖아요.
아, 거기 아픈데.
여기가 지금 두꺼워져서 이 두꺼운 상태 여기 이렇게 눌리니까 여기가 찔리는 건데, 제거하면 그거는 괜찮을 거예요.
예. 예.
아마 이거 없으면 안에 막 좀 이물질이나 이런 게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아, 걱정.
영상 볼 때 좀 아플 것 같아요.
영상 보면 아플 것 같죠? 근데 끝에 보면 제가 안 아프셨죠?
예.
물어보시죠. 그럼 그 사람들 안 아프다 그러죠? 그럼 안 아픈 거. <laughs> 다들 이제 이걸 뭐 갈아내고 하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건데 아프지 않으니까 걱정 안 해도 되고요. 어떻게 하냐면은 스케일링 할 건데, 자, 여기 할 때 여기 아프세요?
어, 아니요.
여기 아프세요? 안 아프시죠? 예. 근데 여기는 어떠세요? 요 부분 지금 요 정도 할 때 아까 요 괜찮으세요?
아,
통증 있는데? 지금 어떠신 거세요?
조금 아픈데?
어떻게 아프세요?
눌리는 느낌?
여기가?
여기 갈 때.
여기 갈 때 누를 때 아파요?
예.
지금 제가 이렇게만 눌러도 아파요?
조금만 더 하면 아플 것 같아요. 지금 그 정도는 안 아픈데 더 세게 가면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발톱에 이렇게 찌르는 느낌.
어디가 찔러요? 지금 여기 찌르진 않거든요?
근데 안에서, 발톱 안에서요.
안에서요?
예.
여기가 아프시다고요?
예.
평소에도 거기가 아팠어요? 여기가?
아니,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갈 때,
그럼 어떻게 아파요? 찔러요?
예, 찌르는 느낌.
전체적으로 다 찔러요?
아니, 그 부분만. 그 가는 부분.
여기만?
예.
여기가 찔러요?
예.
아파요?
안 아파요.
자, 여기 누르면 여기 아프세요? 이쪽?
지금요?
지금.
지금은 안 아파요. 지금 안 아파요.
그럼 여기가 아팠던 건가 봐요. 그러니까 거기, 그러니까 누른 느낌이 아까 통증 있던 데가 통증 그렇게 느끼셨던 것 같은데 되게 두꺼우세요 지금.
안에 다 피멍 들어있네요. 여기 보이세요? 검은 거? 이 안쪽에 보이시죠? 여기.
아, 그 안에요? 예.
예, 안에도 다 이게 피멍이 좀 들어있으세요. 뭐 최근 또 뭔가 다치셨던 것 같아요.
아, 최근에요?
네.
최근에 좀 찧었, 좀 살짝 부딪혔어요.
아니, 지금 보시면 이제 갈아내니까 보이지만 여기가 어둡죠?
네,
피멍이 이렇게 해서 밑으로 여기가 이렇게 들었어요.
네,
그리고 여기가 지금 피멍 들었잖아요.
네.
좀 있으면 또 그 발톱이 더 지금 여기 요만큼 잘라서 있지만 이게 좀 덜 들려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피멍 때문에.
예, 나중에 좀 있으면 분리될 거예요. 그런 것도 안전하게 제거하셔야 되고요. 지금 보면.